할렐루야. 오늘의 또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귀한 은혜가 경험되어지길 원합니다. 지금 이제 블레셋과 전쟁을 하고 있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요나단과 또한 무기를 든 그 소년이 블레셋 진영으로 올라갔고, 어떻게 보면 그 두 명의 사람이 그 수많은 블레셋 군대를 무찌르고 또한 그 하나님께서 일하셨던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죠. 그런데 보면은 이제 사울이 어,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좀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인데 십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아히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때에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음이니라. 어, 사실 지금 이 요나단과 요나단의 무기를 든 이 소년이 둘이 같이 함께 나아가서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장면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블레셋 군대들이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그 모르는 거예요. 분명히 이 두 사람만이 그 적진을 향하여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하시는 그 전쟁 가운데에 블레셋 군대들이 막 난리를 피고 있으니까 사울이 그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라고 확인해 보니 자신의 아들 요나단과 한 사람이 그곳에 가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께서 일하고, 일하고 계심을 경험하게 되고 확인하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라는 것을 알고 이제 지원군을 보내는 게 맞는데요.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이 모든 지금 상황이요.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으로 보일 수 있지만 지금 십사 장 그리고 이전의 말씀부터 계속해서 읽어 나와 보면 이 판단력이요, 굉장히 자기 중심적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일하셔서 두 명이 그곳에서 싸우고 있, 있는데 블레셋 군대의 눈을 가리셔서 서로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그곳을 향해 나아가서 전쟁이 임해야 될 터인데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라는 것은 어찌 보면 굉장히 종교적인 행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보이기 위한 하나의 쇼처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에도 보면 계속해서 자기 중심적인 자기의 명예를 위한 모습들이 확인되어집니다. 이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지금 백성들이 어떤 상황입니까? 전쟁 가운데에 피곤한 상태예요. 그리고 너무나 배고프고 지쳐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경험하였다면 사기가 올라가야 되는데 분명히 요나단과 무기를 든 소년 이 둘이 가서 그곳을 헤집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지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대들이 확인했기 때문에 사기가 막 넘쳐서 전쟁터에 나아가야 되는데 지금 백성들은 피곤하고 있습니다. 이 리더였던 사울이 자신의 어떤 중심적인 자신의 욕망을 위하여 자신이 왕위에 있을 때 어떤 이 전쟁에서 승리를 맛보아야 된다는 그 리더십이 백성들을, 군대를 힘들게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금식을 선포하는데 그 금식의 선포가 대부분 우리가 금식하는 것 왜 금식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의 삶을 내어놓고 내 인간적인 욕망을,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을 좀 힘을 빼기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 인간의 욕망을 힘을 빼고 하나님께 시선을 맞춰드린다는 의미로 우리가 함께 금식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도행전 말씀 지난주에도 금요일 말씀 나눌 때 바울과 바나바가 어 이제 전도 여행 가운데에서 어 매를 맞고 어려움 가운데에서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다시 이고니온과 또한 이제 비시 안디옥에 돌아가가지고 아, 우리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에 우리가 함께 어, 마음을 모으자. 환난과 핍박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 텐데 두려워하지 말자. 우리가 무너지지 말자. 함께 모여 금식하며 기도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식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리고 회개하고 우리 욕심, 우리 육신의 욕심을 내어놓는 행위가 되어야 하는데 이 사울은 지금 이 전쟁을 빨리 끝내고 원수에게 보복하기 위하여서 금식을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개인의 욕심을 위하여 금식하는 이 행위는요, 백성들의 사기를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드러내는 모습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자신이 선포한 그 금식, 그리고 자신이 선포했던 음식을 먹는 자에게 저주가 내릴 것이다, 죽음이 임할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에 자신의 아들이 실수를 범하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이십칠 절입니다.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요, 사실은 그의 아들 요나단이 듣지 못한다는 것 자체가요, 어찌 보면 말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함께 그 전쟁터에 나아가 있었을 텐데 그곳에서 요나단은 듣지 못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요, 나아가서 지팡이의 끝을 내밀어서 꿀이 있는 것을 보고 그 꿀을 찍어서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칠 절 하반절에 눈이 밝아졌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힘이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신의 눈이 띄어져서 육신의 힘이 생겨서 아, 전쟁터에서 좀 더 힘이 <laughs> 더 어, 잘 싸울 수 있겠다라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근데 백성 중에 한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아버지인 사울 왕께서 음식을 먹지 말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먹는 사람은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십구 절에 요나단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요, 어느 곳에서든지 리더자로 살아가는 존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아, 저는 리더자가 아닌데요. 저는 선교사 목회자가 아닌데요. 아닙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요, 작은 단위로 보면 내 스스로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성전으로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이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가정에서 자녀들의 어머니요, 아버지요, 리더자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회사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동료들이 있을 터인데요. 저 우리 모두의 삶을 통하여서 곤란하게 하지 아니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뭐 실, 늘 이야기하지만 실수할 수 있습니다. 나의 잘못된 판단과 실수로 인하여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 수 있어요. 피곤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을요, 우리가 깨닫고 시행착오로 여기고 함께 다독이면서 더욱더 강건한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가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대화하고 기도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들을 하나님께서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손에 전쟁이 있음을 사울은 알았습니다. 요나단과 그의 어, 요나단의 소년과 함께 전쟁터에 나아가서 하나님 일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올려드리며 하나님이 이 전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함께 그 전쟁터에 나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야 될 터인데, 그는 자신의 욕망을 향하여 계속해서 다른 박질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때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십니다. 근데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이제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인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날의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까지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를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지금 탈취한 물건을 달려가서 다 양과 소를 그냥 잡아 먹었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탈취했다는 것은 그래도 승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배가 고프니까, 아, 이제 우리가 승리했다. 오늘 사울 왕이 말한 데까지 우리가 승리했으니까 이제 음식 먹어도 되겠지? 하면서 잡아다가 그냥 날것째 피째 먹었다는 겁니다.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때 피째 먹지 말라고 하셨던 그 율법 가운데의 죄를 범한 거예요. 잘못된 리더자의 선택을 통하여서 그들이 지금 어떻습니까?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그것을 보고요, 백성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무리가 사울에게 전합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무리가 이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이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 굴려오라 하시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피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이 삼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좀 잘 보아야 됩니다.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이 사울의 행위, 처음 여호와께 쌓은 제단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처음 쌓은 제단이요, 어떻게 보면 아, 이제 좀 사울이 정신을 차렸나? 하나님께 회개하는 좀 예배를 드리나? 라고 우리가 좀 볼 수 있는데요. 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처음 드렸다는 이 예배, 이게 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떻게 좀 다가오십니까? 전쟁 가운데 나아가고 이 백성들이 죄를 범하고 피째까지 먹는 이 죄를 범할 때까지는 가만히 내버려 두다가 아뿔싸 이건 좀 아니지 않나라는 마음에 여호와 하나님께 처음으로 드려지는 예배, 처음으로 제단을 쌓는 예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땠을까요? 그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여호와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았을 터인데, 수많은 시간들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보다는 자신의 명예와 자신의 욕망을 위하여 살아가다가 이제 한 번 첫 번째로 예배를 쌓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 정말 죄송합니다. 첫 번째 드려지는 이 제단 가운데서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그 마음이 있었다면 읽으면서도 아, 사울이 좀 정신 차렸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 텐데, 전혀 그런 마음이 들지 않는 것은 처음 드린 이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쏟아내는 마음이 아니라 나의 명예와 나의 욕망과 나의 지위에 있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대처하면 될지 그냥 몸에 쇼가 이렇게 뭐랄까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들이 계속해서 묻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더 확인할 수가 있냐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삼십칠 절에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지금 사울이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묻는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십니다. 이것이 사울이 외쳤던 그 저주 가운데에 요나단이 꿀을 찍어 먹어가지고 어, 전쟁 가운데서 너희가 승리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들이 어, 죄를 범한 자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게 어떻게 보면 화반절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사울, 이게 누가 죄 때문에 왜 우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냐 하면서 한번 우리가 이렇게 뽑아, 제비 뽑아보자 해보니까 이제 선택된 사람이 사울과 요나단 둘로 나눠지는데, 그래 하나님께 묻자 했을 때 요나단이 선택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어찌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느껴질 수 있는데요. 이 모든 과정 가운데에서 인간의 욕망으로 시작되어진 금식과 선포 가운데에 요나단이 어떻게 보면 그 이야기를 듣지 못하고 죄를 범하게 되어지는 것, 자기 덫에 자기가 걸리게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요, 내 욕망을 막 들이대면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구하는 자가 되지 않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 욕망이 나의 삶 가운데 덫이 되게 되어지고 사랑하는 백성들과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덫에 걸리지 아니하도록 저와 우리 모두가 정신을 차리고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저와 우리 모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구원의 은혜가 허락해 주신 겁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죄 가운데 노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선택하며 나아갈 것은 회개하며 삶 가운데의 예배가 끊임없이 주 여호와 하나님께 드려져야 된다는 것이죠. 사울이 첫 번째 드린 제사라는 그 고백 가운데에 쓰여진 말씀 가운데에 그의 인생이, 그의 삶의 모습이 확인되어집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인간의 욕망, 내 욕심, 내 뜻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사모하시며 이 땅 가운데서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우리의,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맞춰드리며 나아갈 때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귀한 은혜의 선물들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나의 욕망, 나의 뜻 주님께 내려놓을 때 주님께서 귀한 은혜로 가득 채워주실 것을 기대하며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